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더웠던 여름 날씨였는데 벌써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날씨가 선선해진 만큼 산책하기도 좋아졌는데요. 날씨가 좋아졌으면 게이머들에게도 당연히 좋은 일이겠죠. 오늘은 구월 십오일부터 시작하는 닌텐도 가을 세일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수많은 세일 게임 중 국내, 해외 포함해서 추천드릴 만한 게임들을 선정하였으니 한번 바로 살펴볼까요? 먼저 국내 e숍 세일 소식입니다. 클래식한 에스알피지 게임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출시한 이 게임은 스퀘어 에닉스에서 에스알피지들의 향수를 가지고 있는 게이머들을 타겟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 게임은 총 세 가지 큰 파트로 나뉘어져 있는데, 먼저 스토리 파트, 그리고 맵을 돌아다니며 정보 수집을 하는 알피지 파트, 그리고 전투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스토리 파트가 생각 외로 큰 비중을 차지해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인데요. 게임 내 동료들과 함께 다양한 결정을 하게 되고 정해진 결정들은 각각의 멀티 엔딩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게임의 중요한 결정들을 플레이어가 만들어가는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대사량이 정말 많고 스토리 파트는 풀 더빙이기 때문에 정말 스토리에 몰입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단 나는 전투 파트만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비중을 차지하는 스토리 파트가 조금 지겹게 느껴질 수도 있죠. 확실히 취향만 맞는다면 오랫동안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니 고전 에스알피지 팬분들이라면 이번 세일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는 한국 e숍에서 구월 이십팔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이천삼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인 와리오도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간단한 조작으로 주어진 지령을 오 초 이내에 클리어하는 순간 미니 액션 게임이죠. 혼자 플레이해도 재미있지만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했을 때 재미가 배가 되는 게임입니다. 게임 특성상 눈치와 순발력, 센스를 시험하는 코믹한 미니게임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한번 게임을 시작하면 묘하게 빠져드는 마력이 있는 게임입니다. 당신의 센스를 시험하는 미니게임이 무려 이백 종 이상 준비되어 있고요. 미니게임 하나마다 세 가지 난이도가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센스를 극한까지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은 기존 미니게임들을 활용하여 다인용 오리지널 사 인 파티 게임도 준비되어 있어 가족끼리 즐기기도 참 좋은 게임입니다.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인 와리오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진여신전생 시리즈의 다섯 번째 작품 진여신전생 파이브도 이번 세일에 포함되었습니다. 아틀러스사의 시리즈 알피지 게임으로 많은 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이죠. 주인공은 도쿄 도내에 사는 고등학교 삼 학년생으로 우연히 이 세계의 도쿄로 가게 되고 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세계의 미래를 위해 신과 악마들과의 싸움에 몸을 던지게 되는 게임입니다. 시리즈 전통적으로 어려운 난이도의 알피지이지만 난이도를 골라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 걱정은 조금 덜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다양한 악마들을 이용하여 복잡한 상성 공략을 통해 전투를 하는 재미가 탁월한 게임이고요. 멀티 엔딩을 지원하기 때문에 주인공의 플레이 성향에 따라 다른 엔딩을 감상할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아틀러스만의 개성으로 똘똘 뭉친 제이알피지이고요. 도전적인 난이도의 웰메이드 제이알피지를 찾는 분들께는 매우 추천드릴 만한 게임입니다. 진여신전생 파이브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삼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의 확장팩으로 출시한 선브레이크는 마스터랭크 컨텐츠와 더불어 추가 지역과 새로운 액션으로 가득한 대형 확장팩입니다. 새로운 스킬, 새로운 맹우 퀘스트, 새로운 환경 생물 등 기존의 라이즈를 충분히 즐겼던 유저들이라면 놓치기 힘든 다양한 컨텐츠들로 무장하고 출시가 되었는데요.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평가가 준수하였고 선브레이크 역시 좋은 평가를 받았던 확장팩이라 이번 세일 기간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본편에서 불만으로 삼고 있던 무기 밸런스 요소도 조금은 개선해서 나온 확장팩이니 몬스터헌터 라이즈 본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세일 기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는 시월 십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삼만 육천삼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줄여서 이하 팬텀 스트라이커즈는 페르소나 파이브의 외전격인 게임으로 본작의 흥행에 힘입어 본편 종료 시점으로 약 사 개월 뒤 여름방학을 무대로 한 게임입니다. 본편이 알피지였던 것에 반해 팬텀 스트라이커즈는 무쌍 액션 게임으로 발매가 되었고요. 꽤나 잘 만든 본편의 외전 게임이라는 평가가 일반적입니다. 외전작임에도 불구하고 페르소나 오 편의 정식 후속작을 내걸고 출시한 게임이라 그런지 스토리텔링이 매우 준수하고 주요 캐릭터들이 매우 입체적이게 표현되고 있어 게임에 몰입하기가 참 좋습니다. 페르소나 오 편을 재미있게 즐겼던 분들이라면 상당히 만족도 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는 평가죠. 본편이 조금 무거운 분위기를 다루고 있었다면 팬텀 스트라이커즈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본편의 후일담 이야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팔천삼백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에이치디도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위유에 처음 등장했던 젤다 시리즈 중 하나로 시리즈 내에서도 높은 인기를 구축하고 있던 작품인데 팬들의 염원을 닌텐도가 경청한 것인지 닌텐도 스위치로 리마스터 이식작이 등장하게 된 것이죠. 젤다 시리즈 역사 중 가장 처음을 다루고 있는 작품이고 젤다 시리즈의 주무대인 하이랄 왕국이 건국되기 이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젤다의 진성 팬분들에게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작품입니다. 마스터 소드의 기원과 초대 링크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어 팬들의 덕심을 상당히 자극하죠. 탄탄한 스토리와 높은 몰입도로 젤다 시리즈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린 작품이라는 평가가 일반적입니다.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에이치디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해외 e숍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을 넘어 godlike 게임이라고 불리우는 게임 하데스입니다. 하데스는 hack and slash roguelike 게임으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하데스의 아들 자그레우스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게임이죠. Hack and slash 액션이 탁월할 정도로 재미있는데 스토리마저 기존 로그라이크 장르를 뛰어넘는 당위성과 개연성을 부여하여 갓게임 반열에 올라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저도 가볍게 즐기려고 잠깐 손댔다가 수십 시간 플레이해버린 마성의 게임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로그라이크류 게임들이 지금도 출시되고 있지만 아직도 해당 장르 top tier에 있는 게임이니 아직 하데스를 못 접해 보셨다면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 어떨까요? 하데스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해외 e숍에서 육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구천칠백칠십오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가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대표 갓게임 중 하나죠. 직접 코스를 만들고 다른 사람들에게 평가받고 또 내가 다른 사람들이 만든 코스를 무한대로 즐길 수 있는 샌드박스형 게임입니다. 사람의 악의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으로 유명하죠. 네 명이서 멀티플레이를 하다 보면 정말 킹받는 순간을 자주 마주하게 되는데 내가 실력이 좋다면 전 세계의 마리오 플레이어들을 킹받게 할 수도 있는 갓게임입니다. 하지만 온전하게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를 즐기려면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기능은 필수라는 거, 이 점 잊지 마시고요. 유행을 덜 타는 게임이라 시간이 지나도 항상 재미있는 게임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는 구월 이십팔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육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e숍 가을 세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가을 세일 품목들 중 갓게임들이 많으니 이번 세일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